어린이들도 재미있게 듣는 제일 쉬운 삼국지. 2. 의용군을 이끌고 싸운 유비. 유비 삼형제가 군사를 모은다는 소식에 500명의 병사들이 모였어요. 하지만 말과 무기가 없어서 출전을 할 수 없었죠. 그때 탁현을 지나던 상인을 만났어요. 상인은 말 50마리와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철을 팔려고 하였지만 산적을 만나 다시 돌아가던 길이었어요. 유비 삼형제가 도적을 무찌르기 위해 군사를 모은 소식을 듣고 말 50마리와 무기를 만들 수 있는 강철 천근, 그리고 돈 500냥을 내어줬어요. 이것으로 병사들을 무장시킬 무기를 만들고 유비는 두 자루의 칼을, 관우는 청룡언월도를, 장비는 장팔사모를 만들어 사용했어요. 이렇게 유비, 관우, 장비는 500명의 의용군을 이끌고 유주 태수 유언을 찾아갔어요. 유언은 유비 삼형제에게 탁현으로 가 황건적을 소탕할 것을 명했어요. 유비 일행은 대흥산 인근에서 황건적과 싸웠어요. 장비가 장팔사모를 휘두르자 황건적의 부장이 그대로 나뒹굴었어요. 이것을 본 황건적군의 대장 정원지가 무섭게 덤벼들었지만 붉은 얼굴에 긴 수염을 가진 장수에게는 상대도 되지 않았죠. 네, 그 장수는 바로 청룡언월도를 든 관우였어요. 순식간에 우두머리를 잃은 황건적들은 도망치기 바빴답니다. 이번 전투로 유비군은 탁현을 구해내고 수많은 반란군의 항복을 받아 천하의 이름을 날리게 되었어요. 다음날 유비군은 청주 태수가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출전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황건적의 수가 너무 많았어요. 유비는 적은 수의 병사로 황건적을 무찌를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관우와 장비는 이곳 숲에서 군사들을 데리고 숨어있게. 내가 적과 싸우다 도망치는 척하고 여기로 황건적을 유인해 올 테니 말일세. 이렇게 좁은 곳에서 협공을 당하면 적이 아무리 많다고 하여도 능히 이겨낼 수 있다네. 유비의 작전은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도망치던 유비군이 징을 울리자 좌우에서 관우, 장비군이 적들을 에워쌌고 황건적은 손도 쓰지 못하고 그대로 당해버렸지요. 이렇게 유비군은 위기에 빠진 청주도 구해냈답니다. 큰 승리를 거두고 유주로 돌아가던 유비는 자신의 스승인 노식이 광종이라는 곳에서 황건적을 포위하고 공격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에 유비군은 노식을 찾아가 힘을 보태려 했습니다. 제자가 도움을 주려고 찾아온 것을 본 노식은 매우 기뻐하며 유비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겼습니다. 황보숭과 주준이 있는 영천으로 가거라. 그리고 이곳과 그곳에서 함께 총공격을 하는 것을 도와라. 전투가 일어나면 반란군의 퇴로를 끊는 것이 너의 역할이다. 유비는 새로운 임무를 받고 황보숭과 주준의 군대를 찾아갔지만 이미 그곳의 반란군은 황보숭과 주준에게 전멸당한 상태였어요.
그렇게 총공격을 하지 못하고 다시 노식에게 돌아온 유비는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관병들이 노식이 죄를 지었다며 포박하여 황제가 있는 낙양으로 끌고 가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전쟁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궁금했던 황제 영제는 칙사인 좌풍을 보내 상황을 알아보게 했어요. 하지만 칙사 좌풍은 전쟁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다는 노식에게 뇌물을 받을 생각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반듯한 노식은 좌풍에게 뇌물을 주지 않았고 이에 앙심을 품은 좌풍은 황제에게 노식이 싸울 생각 없이 기다리고만 있다고 거짓으로 고했어요. 그렇게 노식이 황제에게 끌려가고 있었던 것이었죠. 이런 상황을 눈으로 직접 본 유비는 나라의 위태로운 상황을 보며 한숨 질 수밖에 없었어요. 멀어져가는 스승의 뒷모습을 보며 눈물 짓다가 다시 탁현의 유언에게로 돌아가기로 하였습니다. 그렇게 큰 공을 세우고 탁현으로 돌아가던 도중 엄청난 수의 황건적들에게 관군이 도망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유비, 관우, 장비는 지체 없이 황건적 사이로 달려갔어요. 그리고는 동서남북 가리지 않고 창과 칼을 휘둘렀지요. 황건적에게서 도망치던 관군은 동탁의 군대였어요. 동탁은 누군가 자신을 돕는 것을 알아차리고 병사들을 수습해 다시 황건적을 무찌르기 시작했어요. 동탁과 유비 삼형제의 협공에 황건적들은 놀라 도망치기 바빴답니다. 그렇게 전투가 끝나고 동탁이 유비 일행을 찾아왔어요. 세 분은 어느 분 휘하의 장수들이십니까? 그리고 무슨 관직을 맡고 계십니까? 동탁이 물었어요. 관직이라뇨, 저희는 그저 평범한 백성입니다. 황건적들이 나라를 어지럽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의병을 일으켰습니다. 유비의 말이 끝나자 동탁의 얼굴 표정이 싹 바뀌었습니다. 평민이라고? 그럼 내 군대에 머무르게 해주겠다. 동탁은 유비 일행을 무시하며 막사 안으로 슝하고 들어가 버렸어요. 동탁의 무례한 태도에 장비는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이런 무례한 사람을 봤나? 이렇게 사람을 무시하다니 나는 이런 놈 밑에 있을 생각 없소. 장비의 말에 유비가 대답했어요. 우리는 항상 함께하기로 하지 않았나? 아우 생각이 그렇다면 우리도 여기 남을 생각이 없다네. 그렇게 유비는 동탁을 구한 뒤 그대로 길을 떠났어요. 다음 편 예고. 장비가 이렇게 화가 나서 회초리를 든 까닭은 무엇일까요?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